자, 오늘은 천년의미소 찐쌤의 파인애플 개체 표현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런 자연물들도 기초 디자인이 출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자연물을 효과적으로 채색하는 방법을 여러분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옐로우를 깔아주죠. 옐로우를 깔아주고 거기에다가 그린을 올려줍니다. 평상시 저희가 채색할 때보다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자, 뭘까요? 예, 물을 좀 많이 섞어요. 맞아요, 여러분. 물을 좀 많이 섞는데 이렇게 물을 많이 풀어서 썼을 경우에 일단 그림의 진행 속도가 빨라지고요. 두 가지 다른 톤들 사이에서 물이 번짐으로 인해서 톤들이 많이 생깁니다. 우연의 효과를 기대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풍부한 톤들을 이용해 단시간에도 자연물들을 표현해 나갈 수 있습니다. 밝음, 중간, 어둠에 쓰는 색이 달라요. 그것으로 명암의 흐름을 조성하고 자잘자잘한 하나의 양감보다는 전체적인 파인애플의 둥근 큰 양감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지금 작게 묘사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큰 톤이, 큰 덩어리가 깨지지 않게끔 표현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마찬가지 물을 많이 섞어서 파인애플의 위쪽 풀 부분도 표현합니다. 자, 여기서도요, 붓에 물이 상당히 많죠. 그럼으로 인해서 다양한 톤들이 형성이 되고 우연의 효과로 인해서 자연물 같은 느낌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보통 이 정도 칠하면 우리 학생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쌤 망했어요. 근데 망하지 않았어요. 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고수와 초보의 차이입니다. 자, 항상 채색은요, 밝은 톤에서부터 어두운 쪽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인애플 표면에 작은 굴곡들이 있죠. 저 작은 굴곡들 하나하나의 덩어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것들만 너무 표현해버리면 전체적인 큰 덩어리가 깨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것은 파인애플 표면 질감을 다 표현을 하더라도 전체적인 큰 덩어리가 깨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해요. 자, 톤들이 점점점 쌓이면서 파인애플의 윤곽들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점점 구체적인 형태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갑자기 어두운 톤을 집어넣었어요. 강한 톤들을 갑자기 집어넣게 되면 그림 진행 속도가 빠릅니다. 풀과 열매 쪽에 사이에 틈새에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저긴 어둠이 형성돼야 되는 부분이에요. 주제부는 강한 어두운 톤이 반드시 받쳐주고 있어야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잎사귀에서 밝은 부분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남겨두고 채색을 하셔야 돼요.
마찬가지 농도는 인공물을 채색할 때보다 묽어요. 묽은 농도로 칠하는 이유는 우연의 효과를 이용해 다양한 톤들을 형성하기 위해서입니다. 갈필이라 하는 건요, 붓에 물이 없는 것처럼 종이를 긁고 지나가는 필법이잖아요. 근데 붓에 물이 많을 때 갈필을 쓰는 방법도 있어요. 붓을 엄청 빨리 터치합니다. 물의 농도가 많더라도 갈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파인애플과 비슷한 개체들이 뭐가 있을까요? 작은 하나하나의 덩어리들이 모여서 큰 덩어리를 이루는 것들요. 포도, 축구공, 뭐 이러한 물체들이 있죠. 자, 그런 것들을 칠할 때는요, 작은 하나하나의 덩어리 물론 중요해요. 잘 표현하면 되게 멋있거든요. 그렇지만 그 작은 하나하나의 덩어리보다 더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큰 덩어리, 계속 큰 덩어리가 안 깨지는지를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반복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밝음에 노출되어 있는 저 파인애플의 주름과 중간면에 있는 파인애플 주름과 어둠에 묻히게 되는 파인애플의 주름에 각각 밝음, 중간면, 어두움의 면적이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찐쌤께서 지금 저렇게 묘사가 되는 어두운 부분에 있는 덩어리들 표현이 좋습니다. 자, 마찬가지 밑에도 하나하나의 주름을 표현하기 위해서 강한 어둠을 썼지만 그 어둠들이 많이 모여있는 쪽이 어디예요? 저 원기둥의 어두운 부분에 명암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찐쌤의 색연필 표현이 들어갑니다. 이분이 표현력이 상당히 좋으세요. 저희 천미 선생님들 중에서도 아주 탑급이십니다. 자, 색연필을 쓴다는 건요, 자연물에서 오밀조밀 아주 세부, 미세 형태들을 다 일일이 표현하기 위해서 그만큼 적절한 재료는 없어요. 세필붓으로 일일이 칠한다는 것은 물감을 그때그때마다 조색을 해야 되지만 색연필은 되게 자잘자잘한 표현까지 묘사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 대비 활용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 밝은 색깔 물감을 어두운 것 위에 어떻게 칠할 수 있을까요? 물감을 열심히 개서 그 위에다 얹으면 안 얹어질 때가 있어요. 자, 이때 우리가 불투명 채색 물감을 내기 위해서는요, 화이트를 섞으면 됩니다. 화이트 포스터 컬러를 약간 혼색을 하게 되면 과슈를 섞는 원리거든요. 여러분, 과슈를 섞으면 포스터 컬러 물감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밝은 색깔의 물감도 어두운 색 위에 아주 또렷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잎사귀에서 빛을 받는 부분만 정확하게 묘사를 해서 자잘자잘한 양감을 더욱더 강조합니다. 붓을 두 개를 써서 하나는 어두운 붓, 하나는 밝은 붓 해서 덩어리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화이트를 얹습니다. 화이트로 밝은 부분, 잎사귀에서 빛을 받아서 반사되는 부분을 표현합니다.
아까 노란색 기반으로 돼 있던 것 위에 갈색으로 묘사를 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 투명 채색을 하기 때문에 밑색에 어떤 것들이 깔려 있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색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비슷한 모양들이 있다고 해서 다 똑같이 묘사를 하면 안 됩니다. 자연물은 같은 모양이더라도 조금씩은 인상들이 미세하게 다르기 때문에 변화를 주면서 묘사를 합니다. 지금의 묘사로 인해서 작은 하나하나의 주름에 양감이 형성이 되는데요. 자, 이때도 주의해야 될 점이 작은 양감을 워낙에 신경 쓴 나머지 큰 양감이 깨져버리는 것을 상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역시 가장 중요한 건 큰 양감이에요. 작은 하나하나의 주름의 모양도 다 묘사가 되지만 큰 양감을 깨뜨리지 않았을 때 비교적 멋있는 것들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어두운 톤들로 틈새에 들어가는 강력한 어둠을 표현합니다. 자, 이 과정은요, 여러분들 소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묘가 기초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지금 보면 소묘력이 상당히 좋으신 분입니다. 채색은요, 저희가 어두운 톤을 잡아 넣을 때는 소묘할 때 느낌처럼 큰 양감을 표현해내는 것들을 여러분들 많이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작은 틈새를 하나하나 표현을 너무 심하게 해버릴 경우에 자연물이 아니라 좀 인공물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는 어둠이 많이 들어가고 어디는 적게 들어가고 완급 조절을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느 정도 파인애플의 모습이 나왔지만 아직은 사실적이진 않아요. 그렇죠? 자, 이때 저희가 갈색에 물을 많이 타서 파인애플의 미세한 묘사들을 해나갈 겁니다. 찐쌤의 저 붓터치 보이십니까? 분명 아까는 단조로운 표현이었는데 붓이 스치고 지나갈 때마다 모양들이 만들어지면서 정말 파인애플의 질감과도 같은 모습이 연출되고 있어요. 자잘자잘한 묘사를 하고 있지만 하나의 작은 덩어리의 양감까지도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두운 색으로 어두운 부분의 묘사를 해나갈 거예요. 여기서 중요하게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게요. 가장 어두운 톤을 쓰기 때문에 작은 파인애플 곁에 표면에서의 생김새를 정확하게 묘사해 주셔야 된다는 게 여러분들 관건입니다. 어두운 톤을 쓰기 때문에 표현도 정확해야 돼요. 표현이 정확하지 않는다면 이 어두운 톤들이 오히려 방해를 일으켜서 파인애플 같은 모습을 없앨 수도 있습니다.
자, 어두운 부분에서 반사광 표현은요, 이렇게 색연필을 쓰거나 아니면 붓에 물감을 섞은 다음 화이트를 같이 섞어서 약간 과슈 느낌을 주는 거죠. 어두운 부분에 밝은 색을 겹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불투명 채색 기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어두운 부분의 반사광들을 묘사하실 수 있습니다. 자, 파인애플 단면에서 볼 수 있는 생김새들을 묘사합니다. 실제 우리가 파인애플을 잘랐을 때 거기서 보여질 수 있는 것들을 포착하는 거예요. 이런 표현들이 들어갔을 때 사실감이 더 배가 됩니다. 자, 저러한 생김새에 여러분들이 사실 보이니까 많이 표현을 하게 되는데 너무 현혹되시면 안 돼요. 저런 세부적인 것들에 너무 현혹되다 보면 큰 덩어리가 안 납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파인애플의 전체적인 큰 양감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지금 선생님처럼 너무 많은 묘사를 할 수는 없지만 주어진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밝음과 어둠이 만나는 중간면에서 혹은 가까운 면에서 포인트에서 묘사를 많이 해주고 나머지 부분들은 생략해 나가는 식으로 시간을 절약하시면 충분히 이 정도 밀도를 그릴 수 있습니다. 마무리 단계입니다. 크게 보고 작게 보고를 반복하시면서 큰 양감이 무너지지 않게 톤 조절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파인애플 채색 시범 마무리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많은 팁들을 올릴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천미튜브 영상들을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 합격하는 그날까지 마구마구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